네, 안녕하세요. 8월 22일 월요일 Magnum.Xtrading 가상화폐 뉴스의 Roy Lee입니다. 오늘은 독립 테더 리뷰를 통해 상업 어음 보유량이 58% 감소했다는 소식, 두 번째는 보드 에이프지가 청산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FDICC는 crypto exchange FTX US와 다른 4명에게 잘못된 주장을 중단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네, 일단 가상화폐 시장 소식 들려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또 타격을 입었고 알트코인은 폭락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23,000달러 선을 밑도는 큰 폭을 하락 시작했습니다. 비트코인은 22,500달러와 22,000달러 support 수준 이하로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9% 이상 하락했으며 21,500달러 미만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주요 알트코인은 심하게 하락했습니다. 이더리움은 1,650달러 지지선 아래로 거래되었습니다. 리플은 주요 support 지역인 0.35달러를 넘지 못했고 카르다노는 0.50달러와 0.48달러 지지선 아래로 급락했습니다. 도트, 시바코인, 에이벡스, 매틱, 유니 등 LTC, 니어, 링크, 크로, 애톰, 엑셀멧 및 플로우를 포함한 많은 알트코인이 12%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중 플로우는 19% 하락했으며 2.20달러 수준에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BNB는 8% 이상 하락했고 288달러란 지지선 아래로 움직였습니다. 단점으로는 다음 주의 support는 275달러이며 그 이하로는 262달러입니다. 솔라나는 12% 이상 하락했으며 38달러 지지선 아래로 분명한 브레이크가 있었습니다. 가격은 현재 35.50달러 수준에 근접하고 있으며 그 이하에서는 33.5달러를 테스트할 수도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14% 하락했고 0.072달러 아래로 급격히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현재 0.07달러 미만으로 거래되고 있으며 0.068달러 support에 근접하고 있었습니다. 이 아래에서 0.0665달러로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제 매그넘 트레이딩의 주요 기사입니다. 첫 번째는 회계법인인 비디오의 독립적인 검토 결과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의 총 자산이 연결 부채를 초과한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USDT 발행사인 테더스 홀딩스 리미티드의 발표에 따르면 회사의 전분기 실적에 대한 독립적 증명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최고 회계사인 비디오 이탈리아의 검토자는 2022년 6월 30일 기준으로 테더의 자산을 평가했습니다. 이 보고서의 데이터에 따르면 상업용 종이 노출이 전 분기 대비 200억 달러에서 80억 달러로 58% 감소한 것을 나타냈습니다.
2021년 5월 테더는 뉴욕 검찰청과 합의에 도달한 후 스테이블 코인 보유량에 대한 분기별 보고서를 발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테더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USDT가 항상 완전히 지원하지 않는다고 주장한 후에 나온 것입니다. 다음은 NFT lending 플랫폼인 밴드다오는 전체 보드 에이프즈 컬렉션의 거의 3%를 담보로 잡고 있으며 최근 많은 NFT가 청산 위험지대에 진입했습니다. 빌린 돈으로 구입한 보드 에이프즈 요트 클럽 non-fungible 토큰은 수십 개가 강제로 매각될 위기에 처했고 더 많은 청산에 촉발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사용자가 NFT에 대해 테더를 빌릴 수 있도록 하는 P2P 대출 서비스인 밴드다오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고객은 일반적으로 NFT 컬렉션의 바닥 가격의 30에서 40%에 해당하는 대출을 받을 수 있으며 NFT를 담보로 공개 시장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바닥 가격이 너무 폭락해서 밴드다오 대출의 뒤에 있는 271개의 보드 에이프즈 중 45개가 담보로 사용되는 NFT가 경매에 임박했을 때 플랫폼의 위험지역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 530만 달러 상당의 보드 에이프즈가 청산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마침내 FDIC는 crypto exchange인 FTX US를 포함하고 다른 4명의 오해의 소지가 있는 주장을 중단했습니다. 5개의 회사는 암호화폐 제품이 FDIC 보험에 가입될 수 있음을 암시하는 허위 표현을 했습니다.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는 금요일 FTX US를 암호화하는 것을 포함한 5개의 정지 명령을 발표했는데 이 명령은 그들의 계좌가 정부기관을 통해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고 주장하여 투자자들은 오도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Magnum.Xtrading의 Roy Lee였습니다.